잘못 녹이면 세균 폭탄. 이거 어떻게 녹이지? 냉동고기 해동하는 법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. 먼저 가장 익숙한 냉장 해동입니다. 해동까지 총 24시간 잘 녹긴 했는데 이 정도면 인내심 테스트죠? 다음은 상온 해동입니다. 해동까지 총 3시간, 겉은 말랑, 속은 딱딱 차가웠습니다. 무엇보다 여름에는 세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추천드리지 않아요. 다음은 전자레인지 해동 모드입니다. 해동까지 총 4분, 녹는 시간은 제일 짧았지만 고기의 일부가 조리됐습니다. 해동하다가 요리까지 시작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수 해동입니다. 지퍼백에 담아 찬물 틀어주었습니다. 해동까지 총 2시간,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녹았습니다. 드디어 겉과 속이 같은 완벽한 해동입니다. 결론, 급하면 전자레인지, 참을 수 있으면 냉장. 근데 식감도 맛도 살리고 싶다? 유수 해동하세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동하세요?